shoppershow 통해서 다양한 상품을 만나보세요. 집에서도 레스토랑처럼 음식을 예쁘게 담아서 먹을 수 있는 단열 플레이트, 레스토랑 고급 세라믹 접시 일곱 가지를 소개 추천합니다. 첫 번째, 화이트 세라믹 플래터, 과일 샐러드, 콜드 디쉬 접시, 주방 식기. 두 번째, 유럽 바다 물결 모양 디너 플레이트, 세라믹 식기, 서양 음식 플랫 고급 콜드 접시. 세 번째, 특별한 모양의 이중 레이어 베르가못 단열 플레이트, 레스토랑 고급 세라믹 접시. 네 번째, 새우 접시 로스트 오리 플레이트, 고급 호텔 식기, 중국 요리 소스볼, 불규칙 모양 만두 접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섯 번째, 흰색 호텔 주방 서양 요리, 파스타 식기, 레스토랑 클럽, 창의적인 접시. 여섯 번째, 두꺼운 단열 화이트 세라믹 디너 플레이트, 서양 디저트 식기, 가정용 요리 파스타 접시, 주방용품. 일곱 번째, 일본 스타일 독창적인 만두 접시, 식초볼 포함, 홈, 조식 디저트 접시, 주방용품, 스낵 플레이트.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